아가, 아가, 일로 와. 얘 누구야? 근데 누가 털을 깎았어. 아니, 털을 밀었네? 응? 아니, 털을 밀었어, 누가. 이상하다 했는데. 어머, 누가 털을 밀었지? 이 추운 날? 바리깡으로 밀었는데 집에서 밀은 것 같은데? 털을 누가 다 밀어놨네? 이상하다 했어. 털을 다 밀어놨어. 애기를. 아유, 털을 다 밀어놨어, 지금. 털이 없어, 털이. 털을 밀어놓은 바리깡으로 밀은 것 같은데? 응? 어머, 이 추운 날 누가 얘를 털을 밀어놨지? 응? 털을 다 밀었잖아요, 막 털을. 응?
아휴, 세상에 미쳤다. 아니, 추운 날 털을 왜 밀어, 애를. 어? 털을 밀었으면은 집에서 키워야지. 아, 세상에 추운데. 얘를 잡아가지고 털을 다 밀어놨네? 아, 세상에나 미쳤다. 응? 응? 털을 밀었으면 집에서 키워야지. 얘를 갖다 밖에다 내놨어. 추운 겨울에. 아니, 얼마 전까지만 해도 털을 안 밀었었는데, 애 밥 줄 때. 털이 밀려져 있네. 바리깡으로 밀어가지고 이 목에 자국 있잖아. 딱, 목 있는 데부터. 아, 세상에 얼마나 추우냐. 응? 자국 봐요. 밀어가지고 바로 바짝 깎아버렸네, 바짝. 아유, 세상에, 바로 깎아. 아, 이랬잖아. 아가 다 먹을래? 응? 누가 네 털을 다 밀었냐? 응? 누가 밀었어? 털 밀어가지고 요 자국 난 거 봐. 어머, 꼬리까지 밀어놨네? 꼬리까지. 꼬리 요 끝까지 여기 끝만 남겨놓고 밀어놨어. 아유, 세상에나. 세상에, 왜 그렇게 바리깡 자국이 났어. 꼬리도 절반까지 밀어놓고 완전 바짝 밀어놨네, 털을. 꼬리 끝에만 남겨놓고 꼬리까지 밀어놨어. 에휴, 세상에. 자국이 이렇게 났잖아. 털이 안 밀려 있었네. 털을 밀어가지고. 예. 세상에. 세상에. 꼬리까지 밀어놨잖아, 꼬리까지.
사람도 잘 안 따르는데. 꼬리까지 밀어놨잖아. 꼬리까지. 얘를 다 꼬리까지 밀어놨으면은 얘를 집에서 키우든지 해야지.